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데라히바 가드 어, setup, guard pull하고 데라히바 가드풀하고 그 다음에 그냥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 제일 기본적인 데라히바 베이비볼로 넘어가는 걸로 어, 영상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처음에 처음에 상대 마주보고 콤바치하고 이제 시작할 거예요. 경기를 시작하는데 어, 상체가 서 있으면 제가 가드 가기가 힘들어요. 어, 그리고 상체가 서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싸우게 되면 하체도 노출이 돼 있을 뿐더러 sprawl 하기도 힘들어서 상대방한테 이제 takedown 같은 게 노출 위험이 너무 크니까, 우리가 영상 같은 거 대회 보면은 사람들 항상 이렇게 있거든요. 이게 이제 하체 공격하는 거, 오는 거, takedown 하는 거 막을 수도 있고 내가 먼저 가드 갈 수도 있고. 그래서 콤바치 한 다음에 자세를 낮추고 이제 시작할 거예요. 막 이제 거리 유지 어떻게 막 싸우면서 그립 막 싸움 하다가 카라를 딱 잡는 거예요. 여기 같은 방향, 이 손 왼손에 같은 방향 카라를 잡고 한번 당겨줍니다. 어, 상대가 살짝 밸런스가 무너졌죠. 이때 제가 오른손 땅 짚으면서 밀어주면서 technical stand-up 반대로 이렇게 땅을 내려가요. 어, 이 상태에서 오른손 땅, 왼다리 땅, 이게 세트거든요. 이렇게 해야 제가 이제 움직일 수 있으니까 어, 이 상태에서 이제 오른발 뻗어서 상대방 이두로 올릴 거예요. 카라는 당기고, 이 동작에서 카라 당기고 발차기 하는 동작이 같은 세트이기 때문에 같이 움직여야 돼요. 당기면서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 상대방 허리도 죽어 있고 제 다리 프레임이 있어서 상대방이 패스하기 처음에는 힘들거든요. 어, 이제 약간 숙련자 기준에서는 여기서 hip shift 하면서 바로 넘어가면 되는데, 초보자 기준에서는 이 hip shift 하는 개념이 몸에 익숙하지가 않으니까 카라 잡은 거에서 오른손은 왼손 카라보다 더 위에, 그래서 카라를 세게 당겨줍니다. 당겨주고 왼발 스윙해서 데라히바 훅 세팅하고 왼손은 그립 놓고 밑에 있는 펜츠 그립을 잡을 거예요. 어. 자, 여기서 이제 시작할 겁니다. 여기서 내 손 이 방향, 오른발도 이 방향, 왼발도 같이 저 방향을 같이 보내죠. 세 개를 같이. 자, 하나, 둘, 이렇게 하고 상대방 가만히 있으면은 이 다리가 가까이 오면서 리커버리를 하기 때문에 가까이 못 오게 이렇게 어, 이렇게 해주고, 경우에 따라서 이 다리가 내 몸 위에 이렇게 많이 올라와 있는 경우가 있는데, 그럼 체중 때문에 hip shift가 반대편으로 hip shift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때는 내 이 다리로 상대방 오금을 살짝 눌러주면서 내 몸에서 멀어지게 해주고, 여기서 hip shift 하면서 어, 반대편, 반대편으로 이제 바라보게 되었을 때 상대방 힙 그립 잡고, 기훈아 일어나려고 해. 어. 상대방이 보통 이제 일어나려고 하거든요. 어. 이렇게 잡아놓고 내 오금, 오금으로 상대방 오금을 계속 눌러줍니다. 어. 강하게 눌러주고 뒤로 돌아서 반대편 다리 보였을 때 underhook으로 그립 잡고 내 다리는 이제 발목으로 내려가고 오른 다리 무릎이 상대방 오금 이렇게 푸시. 어, 이 상태. 여기서 이제 제가 베이비볼로 넘어갈 건데, 처음에는 제 가슴이랑 상대방 다리 사이에 공간이 부족해서 다리를 빼서 돌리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상체 공간 만들고 돌려줄 건데, 여기서 이제 포인트는 내가 상대방 오금을 한번 눌러주고 가지 않고 그냥 빼버리면은 다리 쉽게 빠져요. 그래서 한번 눌러줍니다. 이렇게 눌러주고 빼면은 상대방이 이제 중심을 다시 잡는 그 기간, 시간이 잠깐의 찰나의 시간이 생기는데 그 시간에 제가 이제 돌아가는 거예요. 자, 여기서 푸시 한번 하고 이렇게 하고 왼손 놓은 거 등 잡고 차주고, 그리고 이 다리는 내측으로 강하게 푸시해주면 상대방이 이렇게 훅이 걸리거든요. 어, 이렇게 하고 상체 seat belt 하고 다리 하나씩 이렇게. 이렇게. 어, 처음부터 빠르게 한번 다시 해볼게요. 어, 기억나게. 응? 건바치. 이렇게 여기까지. 어. 일단 이번 영상에 무릎 꿇고, 어, 이번 영상에 이제 데라히바 제일 기본적인 기술 했고, 여기서 이제 이어져서 바닥 레그 드래그 아니면 상대방이 저항할 때 베림보로 넘어가거든요. 어, 여기 이제 연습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여기까지.